자, 호흡부터 천천히 들여 마시고, 자, 가슴 열고 호흡. In, 천천히 내쉬고. 자, 다시 호흡 크게 들여 마시고. In, 천천히 내쉬고, 내쉬고. 자, 어깨 올리지 말고 어깨 눌러주시고요. 자, head 오른쪽부터.
Sous l'eau des fontaines, mon amour,
In, 사십오 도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Le
In, 왼쪽. 자, 어깨 누르고. In, 앞으로. One.
L'eau qui trace, mon amour,
자, 앞으로. One.
mon amour,
In, 잡고 뒤로. 자, 목 크게 돌려주세요.
mon amour,
자, 한 바퀴 더 천천히.
Play like a
In, 반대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memory I cry, my dear, mon amour.
자, 이번엔 어깨. 자, 앞에서 뒤로 천천히 돌려서 눌러주고, 눌러주고, 천천히. 자, 한쪽씩. One, two, one. 자, 몸 천천히 풀어주시고요. 자, 천천히, 자, 뒤로 돌아보세요. 자, 한 번 더. 자, 이번에 반대로. 자, 이번에 손을 위로. 자, 오른쪽. 자, 반대로 왼쪽. 자, 한 번 더 오른쪽. And 왼쪽. 자, 무릎 살짝 구부려서, 자, 가슴을 앞으로 밀어서 앞에, 오른쪽, 뒤에, 왼쪽, 앞에, 오른쪽, 뒤에, 왼쪽 서클 크게. 자, 반대로 앞에, 왼쪽, back, 오른쪽, 앞에, 왼쪽, back.
오른쪽 서클 크게 크게 그려주시고, 자, 이번 자, 옆구리 좀 눌러볼 거예요. 자, 호흡 들여 마시고, 자, 내쉬면서 오른쪽 스탑. 자, 가슴 열고 천장 보세요. 자, 원을 크게 그리도록 할게요. 크게. 자, 최대한 손을 멀리 뻗어서 원을 크게 그리세요. 자, 이번엔 왼쪽. 자, 호흡 들여 마시고, 자, 천천히 배에 힘주고 내려가세요. 자, 스탑. 자, 그대로 다시 한번 가슴 열어서 천장 보고, 자, 배에 힘주고 계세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 더 서클 크게. 천천히 up. And 다시 down. And up. 자, 그대로 바닥 내려가시는데, 자, 최대한 손을 멀리 뻗는다는 느낌으로 각도로. 자, 그대로 왼쪽 발목 잡고 이마를 무릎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and 반대로. 자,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자, 천천히, 자, 발 모아주세요. 자, 다시 한 번 더 호흡 들여 마시고, 자, 내쉬면서, 자, 천천히 등 말아서 올라오세요. 자, 어깨 꾹 눌러주시고, 자, 손 가볍게 풀어서, 자, 손목 가볍게 돌려주세요. 자, 왼손도 한 번 더 가볍게, 가볍게 돌려서, 자, 어깨 꾹 눌려서, 자, 스톱 해주세요.